오늘의 먹방 치밥찐 세팅하기 전에 리얼로 사진을 아니 영상을 남겨보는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오늘의 이 오늘의 메뉴는 호치킨의 으깨밥.
이게 으깨밥이에요?
네, 이름이 여기 써 있어요.
어,
치밥찐! 치밥찐이라고 합니다.
처음 보는
으깨밥과 함께 들어있어요. 세트예요. 이거 약간 치즈볼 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세요.
통닭 한번 먹어볼게요. 밥이 아니고 뭐야?
으깨밥.
그걸 튀겼나 봐. 아, 맛있는데. 어설픈 치즈볼보다 낫다. 날개. 오메, 매콤한데? 매콤해.
이게 기름을 쏙 빼서
아니, 이 소스가 완전 매콤한데?
담백한 치킨이라고 하네요.
음,
저는 오늘도 치킨에는 맥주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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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언의 비가 오네.
튀김옷을 많이 안 입혔네. 맛있네.
저는 이거를 좋아해요.
음.
퍽퍽살을 좋아해요. 먹어볼게요.
아우, 매콤한데? 음. 맥주를 부르는 맛이네.
음,
얘도 맛있는데.
음.
<coughs> 잠깐만. 매콤한 거 먹고 싶은 사람은 좋아할 것 같아.
그렇게 매콤하지도 않아.
나 매콤.
바베큐 맛 나, 음. 난다.
여태 먹은 통닭하고 틀리네.
음, 음. 퍽퍽살이 하나도 퍽퍽하지 않아요.
통닭이 아니라 그냥 저 바베큐 통닭 같아.
음.
통닭하고는 또 새로운 맛이네.
치밥을
어디가 붙었어? 식당이? 통닭집이?
전국에 다 있습니다.
음, 얘도 음, 목은 어디 갔어요?
호치킨 매장에서 배달도 가능해요. 음.
날개. 그렇게 크진 않네. 목이 없네.
약간 뭐라 그러지?
뭐야?
주먹밥을 튀겨놓은 느낌?
근데 고소하니 맛있어?
치어스.
오늘은 좀 색다른 각도로 진짜 먹방하는 것처럼 찍어봤어요.
사람,
몇몇 분이 너무 밥상에서 먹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사람 얼굴만 보고 입만 보게? 음, 맛있네.
음,
이런 통닭 처음이야. 난 통닭 거의 좋아하는 많이 안 하는데 얘는 맛있네.
약간 지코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통닭 먹는 맛이 같다.
지코. 맵지는 않은데 딱 적당하게 매운 것도 못 먹는 사람도 같이 먹을 정도?
얼큰해, 얼큰해. 튀김 먹으면, 통닭 튀김은 느끼한데 얘는 그 맛은 없네.
네? 음. 그러니까 밥이 은근히 매력적이에요. 이건 국물에 안 적시고 따로 달라 그러고 얘기하면 애기들도, 애기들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양이.
응.
음, 그러네.
음.
집에서 <clears throat> 그냥 맛있는 소스 양념 개발해가지고 발라가지고 불에 구운 닭고기 맛이야. 좀 새로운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처음이야. 좀
진짜 엄마가 치킨 맛있다 그런 거 처음이에요.
통닭 별로 안 좋아하네.
위에 영상에 고추 바사삭 치킨 먹은 동영상 있거든요. 선우랑 먹은 거. 엄마는 거기에서도 잔치국수를 드신 거를 보실 수 있어요.
하나 먹고 안 먹었어.
응. 근데 지금 이렇게 드시는 것도 어마어마한데?
네 개째 먹어. <clears throat> 아니, 이건 밀가루가 안 묻혔고 그냥 이 고기를 익힌 거야. 진짜 맛있어.
저는
어, 누구나 먹고 싶을 것 같은데.
리뷰.
우리 이십 년 된 냉장고를 고쳤어.
엄마는 전원이 안 켜져야 전자제품을 사시거든요.
기사분, 삼성 저 서비스 기사 아저씨가 오셔갖고 모델을 딱 보니 깜짝 놀래.
이십 년 동안
아우, 이런 거 세상 보기 힘들다고. 고장 안 났으니까 쓰죠. 이랬지. 근데 냉동실만 안 돼갖고 사만 천 원 주고 또 성에 빼고 또 고쳐 써.
삼십 년 쓰시겠어요?
응, 자, 삼십 년 거의 됐지.
목 어디 갔어요? 이게 목인 것 같은데? 이거 밥 은근히 계속 손이 가는데? 기름기를 다 쏙 빼가지고
기존에 먹던 통닭하고 틀려.
안 느끼해요. 안 느끼하죠?
해보자.
담백하니 매콤하고.
어, 야. 미역국 줘?
응?
미역국, 까지.
아니? 누가 미역국을 이따 신호로 먹어?
매워.
음.
아, 아, 배불러.
파도 들어가 있어요. 깨알 파.
아까 양파도 있잖아.
어, 양파도 있고. 어머, 여기 있는데 또 집었네.
어, 많이 먹어요.
엄마는 드라마 보러 가셨어요.
드라마를 보러 가고 많이 먹었어. 얘는 왜 이러고 있어?
어?
노란 거는 왜 이러고 있어?
얘는 내가 혼자 먹을,
됐어요.
아, 게스트. 얘다가
아이고, 많이 먹었어요.
치밥에다가 양파를 얹어가지고 살을 좀 찢어서 넣어볼까요? 엄마 다리 하나도 안 먹고 갔네. 난 다리 안 좋아하는데. 다리 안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 집에 오면은 닭다리 두 개 드실 수 있어요.
먹어, 사다리 먹어.
이렇게 다 닭고기, 밥 위에 양파 위에 닭고기 얹어서 음. 음. 마지막 관리. 음. 그리고 요즘에 치킨 한 마리가 이만 원 값인데 이거 만 이천구백 원이에요.
어, 가격이
완전 가격도 착하죠? 밥까지 들어있는데.
가격 싸네. 내 닭, 닭이 그 기름이 안 나고 고기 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굽네 치킨 많이 먹잖아요. 근데 굽네 치킨도 먹다 보면은 매운 게 땡길 때가 있는데 이거를 좀 드셔도 해소가 될 것 같아요.
닭가슴살 고기 우리 제육볶음 양념해서 저기 불에 구운 것 같아. 그런 맛이 나, 고추장.
음, 제육볶음 불에 구운 맛이 난대요, 엄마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안 달아요. 제육볶음은 단데 이건 안 달아요. 별로 안 단 제육볶음 불에 구운 맛? 음, 숯불 맛이 진짜 많이 나요. 음, 음, 음. 배부르지만 이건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먹어야 돼.
은근히 매워가지고 퍽퍽살이 하나도 안 느끼해요.
그렇지? 은근히 맵지?
음, 뭐가 계속 걸리고 있어.
맵다.
음, 저는 거의 발골 수준으로 먹어요. 그래서 살을 많이 버리는 사람이랑은 치킨 잘 먹기가 싫어요. 아까워서. 음, 마지막 하나. 잘 먹겠습니다.
원래 오백으로 보통 마시는데 오늘은 금요일이 아니고 수요일이어서 작은 캔으로 마셔요. 음. 음. 아, 은근히 맵네.
뭐 이거는 매운 것도 잘 먹는데.
잘 먹었습니다.